더불어민주당의 원로인 정세균, 김부겸 전 국무총리가 비명횡사 논란이 일고 있는 민주당의 공천 과정을 비판하며 40 선대위 불참 가능성을 시사했다. 정, 김 전 총리는 21일 민주당 고문인 문희상, 임채정, 김원기 전 국회의장을 만나 이재명 대표가 여러 번 강조했던 시스템 공천, 민주적 원칙과 객관성이 훼손되고 있다는 우려를 금할 수 없다. 고 이같이 밝혔다. 정, 김 전 총리는 지도부를 겨냥했다. 이들은 지금처럼 공천 과정에서 당이 사분오열되고 서로의 신뢰를 잃게 되면 국민의 마음도 잃게 된다. 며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가 초심으로 돌아가기를 바란다. 총선 승리를 위해 작은 이익을 내려놓아야 한다. 고 꼬집었다. 정, 김 전 총리는 선대위 불참도 시사했다. 이들은 우리는 민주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작은 보탬이라도 되고자 한다. 면서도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가 지금의 상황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총선 승리에 기여하는 역할을 찾기가 어렵다고 생각한다. 고 강조했다. 마지막으로 이들은 우리 민주당의 당원과 지지자들, 국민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공정한 공천관리를 간곡히 부탁드린다. 고 끝맺었다.